멤버부터 먼저 정면 포즈, 두 가지 포즈 준비가 되셨죠? 정면 포즈 첫 번째 포즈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살짝 오른쪽도 살짝 봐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자, 살짝 왼쪽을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두 번째 포즈 준비됐죠? 정면 보고 갑니다. 정면 보고. 하나, 둘, 셋. 정면이에요, 정면. 자, 오른쪽도 살짝 찍겠습니다. 자, 왼쪽도 살짝 보시고요. 먼저 첫 번째 포즈. 하나, 둘, 셋. 자, 시선 아래쪽 기자님들 향해서. 네. 자, 그리고 저 뒤에 멀리 있는 기자님들. 네, 먼 쪽에 정면 기자님들. 자, 두 번째 포즈, 두 번째 포즈. 아래쪽 기자님들, 아래쪽 기자님들 먼저 봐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저 뒤에 멀리 있는 기자님들에게 네, 두 번째 포즈. 자, 이번엔 오른쪽 기자님들입니다. 오른편 봐주시고요. 첫 번째 포즈. 하나, 둘, 셋. 첫 번째. 손을 조금만 밑으로 내려주시면 얼굴이 더 잘 보이겠죠? 네, 좋아요. 손을 좀만 밑으로, 손을 좀만 더 밑으로. 자, 먼 쪽 기자님들 향해서도 한번 봐주시고요. 두 번째 포즈. 아래쪽 기자님들 봐주시고요. 아래쪽 기자님들 하나, 둘, 셋. 자, 뒤에 멀리 있는 기자님들 한번 봐주시고요.
자, 오른쪽 기자님들 봐주시겠습니다. 오른쪽 첫 번째, 아, 그 포즈 가세요. 그 포즈 가세요. 네. 자, 첫 번째, 하나, 둘, 셋. 첫 번째 포즈. 하나, 둘, 셋. 자, 왼쪽 기자님들 봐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. 첫 번째 포즈. 자, 두 번째 포즈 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자, 이번엔 저 뒤쪽에 있는 기자님들께서 첫 번째 포즈 갑니다. 첫 번째. 하나, 둘, 셋. 두 번째 포즈. 하나, 둘, 셋. 자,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. 첫 번째 포즈. 하나, 둘, 셋. 두 번째. 하나, 둘, 셋. 자, 왼쪽 기자님 바라봐 주시고요. 두 번째 포즈. 하나, 둘, 셋.